제가 첫 번째로 맡았던 공연이 어, 저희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아있는 마왕 신해철의 공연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넥스트 피처링 신해철이라는 공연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기본적으로 제가 좋아했기 때문에 그 공연에 대해서 애정이 더 큰 것도 있긴 한데 그 공연을 준비하면서 신기하고 재밌고 희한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기본적으로 공연 셋업 리스트랑 이 공연을 진행하는 거는 무대 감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우리 마왕님께서 완벽하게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셋업 리스트며 블로킹이며 그리고 무대에 있는 뭘 활용하고 이런 것들까지 너무 완벽하게 준비를 해주셔서 저는 그 당시 마왕님을 보면서 아티스트도 배웠지만 기획자를 마왕님한테 배운 게 있었어요. 왜냐면 본인의 공연을 완벽하게 본인이 기획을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공연 하루 전에는 뭘 어떻게 해도 할 수 없이 밤을 새게 되거든요. 제가 공연장에서 귀신을 봤잖아요. 이게 보통 아시겠지만 공연장, 녹음실 이런 곳에는 귀신이 많다는 얘기가 항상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전시장에서도 귀신이 본 적이 있고 공연장에서 귀신을 본 적이 있는데 저 첫 공연에서 첫 귀신을 본 건데 그 공간은 사실 사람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폭이 한 이 정도? 뭔가 장비가 달려있는데 혹시라도 장비가 그쪽으로 떨어지면 나중에 회수하고 이런 용도로 만들었던 뭐 물길 같은 그런 공간이었는데 당시에 조명을 셋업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새벽에 한 두 시쯤 됐나? 지나가다가 조그만 창을 지나갔는데 거기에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누구로 봤었냐면 당시 조명 감독님으로 봤었어요. 근데 어차피 그게 조명이 있으니까 조명 때문에 들어가셨겠지라고 되게 아무 생각 없이 생각을 했던 거죠. 감독님 그거 위험하니까 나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공연장 뒤쪽에 이 장비 있는 곳 있잖아요. 갔더니 거기 조명 감독님 계신 거예요. 감독님 저 뒤에 어떻게 들어갔다 오셨어요? 라고 했더니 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저 뒤에 저기 왜 벌써 오셨어요? 그랬더니
내가 거기 어떻게 들어가? 거기 사람 못 들어가는데.
그때 등골이 오싹하더라고요. 아 그치, 거긴 사람이 못 들어가지. 그리고 눈높이가 나랑 맞는 것도 말이 안 되지. 그럼 사람이 아닌가? 그래서 그 얘기를 당시에 이제 저희 선배들한테 얘기했더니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공연 전에 <laughs> 귀신 보면 흥행 성공한다고 좋아하셨고, 이 얘기를 제가 아마 그때 마왕한테도 했을 거예요. 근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공연 잘 되겠구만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제가 그 공연을 잊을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공연에서 큰 사고가 날 뻔했는데 저희 우리 마왕님께서 그 사고를 너무 유연하게 대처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락 하면 불이잖아요. 공연장에 이제 특효로 파이어 기둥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무대 앞쪽에다 파이어 기둥 두 개를 비치를 했어요. 굉장히 뜨겁게 공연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사실 관객들이 지금이야 그런 락 공연이라면 당연히 스탠딩으로 하겠지만 당시에는 그 공연장은 이제 고정좌석제였어요. 그리고 앞쪽에 사실 뭘 막지도 않은 상황이었는데 공연이 시작되자마자 당연히 앞으로 와라라 몰려나가죠. 그걸 사실 대비를 못했던 거죠. 근데 이렇게 몰려나간 상황에서 무대 앞까지 관객이 이렇게 있었고 정말 마왕님은 가, 바로 관객들하고 이렇게 가까이 계시는 상황이었는데 그 불기둥 하나가 무대 쪽이 아니라 관객 쪽으로 넘어진 거죠. 이게 정말 일촉즉발의 상황이었는 게 지금 부르는 노래 말고 다음 다음 노래에서 그거를 세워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막 달리는 중이었고 재밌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와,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냐? 근데 아, 그건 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 이런 재밌는 대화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뚫고 나가니까 새치기 하는 사람인 줄 알고 점점 밀어내기만 하죠. 무전으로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앞쪽에서 이 가드분들 들리지는 않죠. 그리고 정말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들 지금 막 멘붕 상태에서 얼굴이 파랗게 질려있고 무대에 있는 사람이 뛰쳐나와야 되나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있었는데 제가 그때 너무 놀랬던 게 아, 저게 프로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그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그 누구도 마왕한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없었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노래를 부르시다가 그게 넘어진 걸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정말 퍼포먼스 하듯이 그걸 발로 탁 차 올려서 앞으로 탁 서게 만드는 거죠. 뒤에 있는데 막 등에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무사히 저희 계획했던 대로 이 불기둥도 쐈고 공연도 꽉 채웠고 그리고 사고도 안 났던 거죠. 그걸 보면서 뭔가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도 마왕처럼 공연 기획도 마왕처럼 이걸 제가 정말 잘 배운 공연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잊을 수 없는 공연, 정말 가장 대표적인 저의 첫 공연, 첫사랑, 그게 바로 넥스트 피처링 신해철 공연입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어. 너의 날개 느껴질 거야. 저 높이 더 멀리 너의 별을 찾아 날아라.